누가 줬어?
저기서 줬대.
아, 이건 저기서 주는 거. 그냥 주는 거 아니야.
삐 하는 거야. 얘 삐 하는 거야.
어? 해봐, 해봐. 이리 해봐.
안 나와.
이리, 이거, 할아버지. 이거. 이거, 이거.
안 돼. <laughs> 안 돼. 안 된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여기 깨구리 들어서 깨구리. 깨구리.
개, 개구리지, 개구리.
아, 아, 자, 여기서 해봐, 여기서.
뭐지?
어, 깨구리. 깨구리.
개구리.
깨.
할머니 거?
이거야, 이게?
뭐지?
무슨 소리? 무슨 소리?
뭐지?
무슨 소리?
뭐지?
무슨 소리? 이게 무슨 소리?
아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시끄러.
이렇게가?
어, 애기한테 달려가서 아빠한테 잡혀서 다시 오고 있어요.
애기한테 달려가서
예리 아가? 예리 아가 되게 좋아해.
예, 아가.
아가야?
아가 아가? 예리 아가 보고 왔어요? 어?
아가 예뻐요? 아가 귀여워?
아가, 아가. 아까 뒤에야? 아까 뒤에. 뭐해? 여기 뭐해?
예리 아빠가? 네? <laughs>